여기는 자양동. 오늘은 노가다 하는 형님들과 처음 술자리를 가지는 자리이다. 기업이사나 철거를 하는 일인데 생각보단 많이 힘들지는 않고 일당도 괜찮은 편이다. 예전엔 한 번씩 알바로 했었는데 얼마 전 일을 그만두고 지금은 잠시 알바로 이 일을 하고 있다. 전에 비해 일이 많이 없기도 하고 나중에 내 작은 가게 하나 하고 싶은 마음에 이 일을 다니면서 상권을 많이 보게 되는데 확실히 요즘 경기가 안 좋다는 게 느껴진다. 그리고 이 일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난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돈을 모으신 분이 별로 없는 것 같다. 물론 열심히 모으신 분도 계시지만 힘들게 벌어서 토토나 도박 같은 게임, 유흥에 쉽게 쓰시는 걸 보면 안타깝다. 암튼 구의역에서 내려 조금만 걸으면 될 줄 알았는데 조금 많이 걸어서 온 이곳. 분위기는 김밥 천국인데 오리고기를 먹기로 한 이 가게의 상호는 낙곱집이다. 김밥 천국급 메뉴판을 보니 누구나 예상한 낙지가 메인인 듯한데 더워서 그런지 이미 반계탕으로 한번 휩쓸고 간 것 같다. 하지만 우리는 오리 주물럭을 3인분씩 시켰다. 이 고기판에 두 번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으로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고 할머니 두 분이서 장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기본찬들은 직접 만드시는 것 같다. 오리 주물럭을 올리고 그 위에 송이버섯을 올리고 형님들 소주 한 잔씩 올리려고 했더니 형님들은 취향대로 소주를 각자 따라 마신다. 친구랑 술 한잔 할 때 농담 삼아 각자 한 병씩 놓고 마시자고 했었는데 형님들은 진짜 한 병씩 놓고 마시는 클래스를 보여준다. 내가 건축과를 나와서 현장에 있는 친구들이 좀 있는데 현장 사람들이 보통 술을 마시면 다음날 새벽부터 일을 하기 때문에 앉은 그 자리에서 급하게 몇 병씩 마시고 후딱 집으로 간다는데 그런 느낌이다. 오리고기가 구워지면서 나오는 기름 위에 기가 막히게 또 김치를 올려주신다. 거의 다 구워졌을 즈음엔 부추까지 올려 완성시켜준다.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데 또 이렇게 정성까지 들어가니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오리고기 특유의 맛과 먹다 보면 심심해질 수도 있는데 구운 김치와 부추가 있어서 심심하지가 않다. 요즘 상추값이 금값이라 깻잎만 나오는 곳이 많다. 평소에 잘 안 먹는 상추지만 이럴 때는 또 한 쌈 싸서 먹어줘야 한다. 이렇게 3인분씩을 더 먹는 동안 김치와 부추도 아낌없이 주셨다. 배는 부르지만 볶음밥을 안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만 시켰다. 먹고 남은 오리고기와 김치, 부추에 밥을 하나 볶는다.
그렇게 볶고 김가루까지 넣어서 또 볶아주고 너무 정성스럽게 볶아주시길래 궁금해서 가격을 한번 봤는데 2,000원이다. 이 가격에 이렇게나 정성을 담아 볶음밥을 해주신다. 배가 불러도 맛있게 다 먹었다. 너무 맛있게 먹어서 다음에 온다면 메인 메뉴인 낙곱 전골도 먹어보고 싶다.